지난 오일 도암면 부흥마을의 허성욱 이장이 도암면지역사회보장협의체 행복천사 기부릴레이에 참여하며 기탁금 백만 원을 기부해 백구십칠 호가 되었습니다. 허성욱 마을이장은 어려운 소외계층의 손과 발이 되어주는 도암면 복지팀 공무원들의 헌신적인 봉사와 지원에 고마움을 느꼈다면서 이를 환원하는 의미에서 뜻깊은 기부릴레이에 참여하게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이 기부금은 전액 전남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 지정기탁되어 도암면지역사회보장협의체의 다양한 사업에 활용될 예정입니다. 전남사회복지 공동모금회의 도암면 이웃사랑 행복천사 지정기탁계좌에는 이천이십삼 년 한 해 이천육백만 원이 넘는 후원금이 모아졌습니다. 윤해성 민간위원장은 내년에도 복지사각지대 위기 가정과 독거노인, 장애인, 아동 등 다양한 분야에 걸친 지역복지 사업에 고르게 쓰겠다고 말했습니다. 부흥마을 주민들의 숙원사업인 노후된 부흥마을회관은 이천십육 년 일월 십오일 새롭게 신축되어 준공식을 했습니다.